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게 된 연우입니다. 아, 네. 박수는 있지만 환호성은 없네요. 먼저 이번 연우무비 어워즈의 아이디어를 내주신 에펙님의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워즈 아이디어 제공자 에펙입니다. 일단 연우님 약 사 년 동안 열심히 달려오셨고 다음에 계묘년도 화이팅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워즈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댕떡상 상인데요. 댕떡상으로 연우무비 채널에 가장 많은 도움을 준 영상에게 주는 상입니다. 후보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모두 연우무비를 대표하는 네 개의 대표 영상이죠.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연우무비 최초의 댕떡상 수상자는 축하드립니다. 한산용의 출연 일 분 요약! 자, 장군님 수상소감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네, 잘 들었고요. 이어서 다음 상 발표하겠습니다. 다음은 먹방상인데요. 가장 인기가 많았던 먹방 영상에게 주는 상입니다. 후보 만나보시겠습니다. 아, 정말 맛있어 보이는 먹방이네요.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먹방상은 연우의 편의점 먹방! 네, 이건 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가 나왔기 지가 받냐! 네, 바로 다음 상입니다. 이번 상은 떡락상인데요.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인기가 없었던 제일 아쉬운 컨텐츠에게 주는 상입니다. 후보 만나보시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후보가 별로 없네요. 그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떡락상은 게임 코믹스! 이게 최악의 상이라서 감사하다고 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네, 이제 어워즈도 끝나가는데요. 그럼 이제 마지막 상을 발표하겠습니다. 마지막 상은 베스트 영상입니다. 역대 연우무비 영상 중 가장 조회수가 높았던 영상에게 주는 상인데요. 후보 만나보시기 전에 너무 똑같은 음악만 나오는 것 같아서 좀 바꾸겠습니다. 왜 안 넘겨? 연우무비 어워즈 최초의 베스트 영상은 빅맥스! 네, 수상소감 말씀해주세요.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여러분 십삼 초 남았습니다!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사, 이, 일!